오늘 아침은 <clears throat> 요거트 먹으려고요. 제가 만들어놨던 요거트 있거든요. 유청이 이렇게.
한 4개만 넣으면 될까요? 오늘부터 다시 <clears throat> 목이 이렇게 잠겨 클린식 하려고요. 그 수치가 너무 떨어지고 잘 먹어야 된다 해가지고 제 원래 식단대로 먹는 게 잘 먹는 것 같아요. 그동안 여행 다니면서 몸에 나쁜 것도 많이 먹고 해가지고 건강이 안 좋아진 것 같아가지고. 챙겨. <laughs> 건강 이러면 내 손인데.
오늘의 아침 요거트. 요거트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요. 체해가지고 며칠 동안 아무것도 못 먹다가 그럼 예쁘지 않나요? 뭔가 할머니 집 감성인데 저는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약간 촌스럽고 그런.
단백질 양을 좀 더 늘려야 될 것 같아요. 아니, 단백질은 잘 챙겨 먹는데 왜 자꾸 떨어지는지 모르겠어.
오늘의 점심 닭가슴살 소세지랑 닭가슴살, 토마토, 오이, 살구, 후식으로는 사과래, 수박 이렇게 먹을 거예요.
닭가슴살 소세지. 후추맛 생각보다 간이 세기 때문에 토마토랑 이거는 닭 안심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오이. 확실히 시장이 물건도 좋고 가격도 저렴한 것 같아요. 오이 3개 1,000원 주고 샀고 토마토도 한 소쿠리에 3,000원 주고 샀어요.
오늘 아침 요거트에 시리얼이랑 살구 올렸어요. 이렇게 잘 먹겠습니다.
오늘도 아침 맛있게 먹어볼게요. 이게 비주얼은 예쁜데 먹기가 힘들어요. 비주얼용이야 그냥. 요거트까지 갈 수가 없어요. 살구 다 먹으면 오디도 먹어봐야지. 산딸기도 아직 못 먹었는데. 이 수치를 올리고 살도 빼기 위해서 다시 건강식으로 왔어요. 확실히 이렇게 먹으니까 속이 편하더라고요. 부담도 안 되고. 이거 먹고 닭가슴살도 먹을 거예요. 편하게.
오늘 점심은 인메이트 이거 볶음밥이랑 볶음밥에 파프리카랑 토마토도 넣고 이거 크레비아 이것도 넣어서 먹으려고요.
점심은 이렇게 김치볶음밥 먹을 거예요. 맛있겠죠?
닭가슴살이랑 오이랑 파프리카. 오늘도 닭가슴살을 먹습니다.
오늘 간식은 군고구마예요. 요즘 빵이나 과자 대신에 찐 옥수수나 이렇게 고구마 F에 구워가지고 먹고 있어요. 이거랑 카모마일 티랑 해서 오늘 간식으로 먹으려고요.
이렇게 오늘 간식으로 먹으려고요. 이거 카모마일 아니고 페퍼민트 티예요. 페퍼민트랑 호박고구마. 이거 접시 그때 구제시장에서 2,000원 주고 샀던 접시예요. 잘 쓰고 있어요. 이것도 그때 <laughs> 주웠던 나무쟁반 이것도 잘 쓰고 있어요. 잘 익었다. 이거 원래 한 소쿠리 3,000원인데 사장님이 두 소쿠리 5,000원에 가져가라 해가지고 그냥 사버렸는데 그냥 빵 먹는 것보단 이런 게 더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근데 잘 먹고 있어요.
오늘 점심은 닭가슴살? 아니, 닭안심 샐러드 이렇게 먹을 거예요. 이거 상추도 시장에서 샀던 거고 오이도 시장에서 샀던 거고 토마토도 시장에서 샀던 거고 이게 파프리카? 또 시장에서 샀던 거 다 시장에서 샀던 거 이렇게 든든하게 잘 먹겠습니다.
지금 마트에 우유 사러 가요.
사실 요거트 만드는 방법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예, 제가 그때 병원에 같이 입원하셨던 환자분한테 받은 요거트가 있거든요. 이게 조금 남았을 때 그냥 여기다가 우유를 부어요. 찬 우유도 상관없거든요. 한 요 정도? 그리고 요거트랑 우유랑 잘 섞이게 이렇게 저어줘요. 이렇게 저어주고 뚜껑 닫고 그냥 실온에 한 반나절 정도만 놔두면 요거트가 돼 있어요. 이렇게 슉슉.
이렇게 뚜껑 닫고 그냥 이대로 가만히 두면 한 저녁 때쯤 되면 이게 요거트가 되어 있거든요. 그럼 저녁 때쯤 다시 이거 뚜껑 열어볼게요.
그리고 시장에서 산 토마토 씻어가지고 지금 후숙하고 있어요. 토마토는 하루에 하나에서 두 개 정도 먹고 있어요. 이제 다 먹어갈 것 같아서 내일 토마토 파는 그 트럭 사장님 오시면 내일 토마토 사러 가려고요.
오늘 점심은 샌드위치 만들었어요. 이거 통밀식빵이랑 닭가슴살이랑 계란 후라이, 치즈, 토마토, 상추, 그리고 콜라는 펩시제로. 저번에 두 박스 사놓은 게 아직까지 있어요. 생각보다 잘 안 마시게 되더라고요. 이 컵 거기 애시당초에서 2,000원 주고 샀던 컵이에요. 이쁘죠? 이렇게 잘 먹겠습니다.
간식으로 먹을 수박. 할머니 집 아니고 수박 일주일 만에 반통을 다 먹었어요. 수박. 수박이랑 이제 살고 또 내일 먹으면 없어가지고 오늘 인터넷으로 복숭아 주문했어요. 복숭아가 한 빠르면 이번 주, 느리면 다음 주에 도착할 것 같아요. 여기다 팥빙수 만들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확실히 제가 먹던 대로 식단하니까 위 아픈 것도 없어지고 속도 편하고 한 것 같아요. 그때 동생이랑 여행하면서 즐겁긴 즐거웠는데 계속 음식을 시험 없이 먹다 보니까 진짜 식고문 당하는 느낌? 위가 진짜 너무 찢어질 것 같은 그런 통증? 그러고 나서 제가 체했잖아요. 체하고 나서는 아, 음식은 진짜 쳐다보기도 싫다, 먹기도 싫다 그랬거든요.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근데 나으니까 그런 생각이 또 없어지더라고요. 맛있는 거 있으면 또 먹고 싶어지고 요즘 커피랑 빵을 멀리하고 있는데 확실히 건강은 좋아지는 것 같은데 몸무게도 막 빠지고 근데 건강은 좋아졌는데 삶의 질의 향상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빵을 매일 먹진 않더라도 가끔씩은 그냥 먹으려고요. 제 정신 건강을 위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사람이 몸에 좋은 것만 먹고 살겠어요. 뭐든 적당히 적당히. 저도 알고 있어요. 몸 나쁘다는 걸. <laughs> 저도 건강 생각해가지고 더 건강한 음식 위주로 먹을게요.
요거트 만든 거 이제 확인해 보려고요.
잘 만들어졌다. 순두부 같은 제형인데 이렇게 냉장고에 들어가면 좀 굳거든요. 신기하죠? 그냥 우유만 넣었는데 냉장고에 넣고 내일 아침으로 먹어야겠어요. 요거트 성공.
우리는 내일 만나자. 잘 자. 요거트 어제 만들어 놓고 냉장고에 넣어놨던 거 완전 플레인 요거트가 됐어요. 신기하죠? 저도 먹을 때마다 신기해요.
이렇게 시리얼도 넣고 살구도 넣고 해서 준비한 아침 요거트. 오늘 이렇게까지 먹으면 아침 끝나요. 이제 병원약 먹어야지. 잘 먹겠습니다. 지금 점심시간인데 입맛을 잃었어요. 아, 뭘 먹고 싶지가 않아. 아프지도 않은데.
입맛이 없으면 어떻게 하세요? 그래도 식사를 하세요? 아니면 그냥 그래도 입맛 없어도 드시나요? 보통은? 그냥 만사 귀찮아. 먹는 것도 귀찮아. 조금만 더 쉬다가 밥 먹어야겠지.
점심은 소품닭이랑 오이랑 토마토, 그리고 지금 F에 고구마 굽고 있어요. 이상하게 입맛이 없네. 이런 날이 진짜 흔치 않은데. 저는 진짜 자기 전날에도 다음날 뭐 먹을까 생각하고 자거든요. 그래도 밥은 먹어야겠지? 잘 먹겠습니다. 오늘 아침은 이렇게 먹을 거예요. 이거 닭 안심살이고, 이거 제가 만든 요거트랑 이제 시리얼이랑 참외랑 이제 시나몬 파우더 솔솔 뿌렸거든요. 이제 살구는 다 먹어서 이제 참외밖에 안 남았어요, 과일이. 그 복숭아를 인터넷으로 주문했는데 아직 배송 중이라 가지고 당분간 참외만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잘 먹겠습니다. 저도 궁금해요. 이렇게 식단 열심히 잘 챙기면 과연 수치가 좋아질지. 단백질도 이렇게 잘 챙겨 먹으니까 단백질 수치도 올라가겠지? 양심이 있으면 올라가겠지?
오늘 점심은 샌드위치인데 상추 있는 거 다 넣었어요. 그리고 닭가슴살이랑 치즈랑 토마토, 계란 사야 되는데 지금 비가 와가지고 슈퍼를 못 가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먹을 거예요. 그리고 오늘 간식으로 이거 뭐지? 아, 고구마. 고구마, 미니 고구마 3개 먹었어요. 빵 대신에. 이렇게 잘 먹겠습니다.
지금 저희 집 냉동실에는 여기 원래 여기랑 위칸에 다 닭가슴살 다이어트 위주였거든요. 제품들. 근데 지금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 이 정도 먹고, 얘는 빵 있는데 여기도 빵 있는데 흐린 눈 해주세요. 저도 지금 흐린 눈 하고 있어요. 냉동실 두 칸이 빵이고 여기 한 칸만 지금 닭가슴살이랑 다이어트 음식들이 있어요.
오늘 점심은 이렇게 먹으려고요. 찐 양배추랑 닭가슴살이랑 후식으로 먹을 참외. 이렇게. 점심이 제법 푸짐하죠?
먹을만해. 빵보다는 뭐 찐옥수수 아니면 고구마, 아니면 과일 먹고, 커피는 뭐 가끔 먹던 거 아니면 허브티 이런 걸로. 빵이 건강에 안 좋은 건 아는데 완전히 끊지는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안 그래도 동생이 우스갯소리로 농담 반 진담 반 그럼 몰래 먹으라고, 응? 몰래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저는 제 채널에서만큼은 최대한 솔직하게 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근데 이게 난데. 이게 난데. 거짓으로 하고 싶진 않아요. 나 제 건강 생각해 주셔서 말씀하신 거니까. 맞는, 내 건강도 내가 챙겨야지. 계속 건강식단을 먹다 보니까 내 속도 편해지고 건강해지는 걸 느끼고 있어요. 이렇게 챙겨 먹으니까 살도 저절로 다이어트 아닌 다이어트가 되고 있어요. 강제 다이어트? 다이어트를 하겠다 해서 하는 건 아니고 건강 때문에 시작한 식단이라서 나의 지금 피 수치를 올려야 되거든요. 너무 떨어져가지고. 진짜 피 수치 올리는 거는 진짜 어려운데 떨어지는 건 한순간이더라고요. 확실히 탄수화물을 안 먹으니까, 완전 안 먹진 않는데 거의 안 먹으니까. 근데 아직까지는 이렇게 먹어도 질리지 않아요. 질리진 않지만 빵은 그립다. 과자도 그립다. 아이스크림도 그립다. 안녕.
분리수거하는 날이라서 분리수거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번 주는 제가 아파가지고 분리수거를 못했었거든요. 근데 귀찮은데 다음 주에도 비 소식이 있어가지고 오늘 안 하면 못할 것 같아요. 가방에도 분리수거할 거 넣어가지고 갑니다.